편안하게 고서의 지혜를 전하는 방송 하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나는 정말 끌어당김의 법칙대로 살고 있을까? 혹은 내가 원하는 현실은 왜 아직도 오지 않는 것일까? 오늘은 그 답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오늘 함께할 내용은 잠재의식과 마음의 법칙을 누구보다 깊이 연구했던 조셉 머피 박사의 강연입니다. 이 강연에서 조셉 머피 박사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끌어당김의 법칙은 아무 대가 없이 작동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대가란 무엇일까요? 돈도 시간도 아니었습니다. 조금 다른 무언가였는데요. 오늘 낭독 속에서 그 비밀이 아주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삶이 조금 막혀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이 시간을 통해 조용히 마음의 방향을 다시 맞춰 보세요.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던 힘이 다시 깨어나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이번 강연의 마지막에는 조셉 머피 박사가 직접 기록한 확언들도 함께 넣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셉 머피의 강연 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서 우주의 생명 원리가 말하고 있다. 그것은 욕망이라는 형태로 드러난다. 신은 인간에게 욕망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기 때문이다. 당신은 지금보다 더 성장하길 원한다. 건강, 사랑, 평화, 조화, 풍요, 안정. 이 모든 것을 바란다. 이런 바람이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자연스럽지 않은 일이다. 인간이 궁극적으로 갈망하는 것은 신과 하나 되는 감각, 즉 사랑과 일체의 의식이다. 이 생명 원리는 당신이 꿈꾸는 길을 보여줄 것이다. 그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원리 자신이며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마음과 가슴을 활짝 열고 영원히 흐르는 근원의 선물을 모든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선입견, 잘못된 믿음, 미신적인 생각을 모두 놓아라. 그리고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이미 존재하는 진리에 맞추라. 당신이 찾고 있는 모든 것은 이미 무한한 마음속에 존재한다. 그것은 이미 거기 있다. 예를 들어 새로운 발명 아이디어가 머릿속에 떠올랐다고 하자. 아직 종이에 그려보지도 않았고 도면도 없다. 그러나 예리한 통찰력을 지닌 사람이라면 그 발명을 묘사할 수도 있을 것이다. 어떻게 가능한가? 그 아이디어는 이미 당신의 마음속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 사람은 당신의 의식과 공명하고 그 공명을 통해 그 아이디어를 본다. 즉 그것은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당신이 기도가 이미 이루어졌다는 확신 속에서 세상을 걸을 때 그 믿음은 곧 현실이 되어 드러난다. 그리고 당신은 그 실제를 직접 경험하는 기쁨을 얻게 된다. 당신의 마음속 구상은 외부 세계에 드러난 실물만큼이나 내면의 차원에서 실재한다. 당신의 새 책, 새 작품, 새로운 아이디어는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이미 당신의 마음 안에 존재한다. 그곳에서 이미 형태와 구조, 그리고 실질을 지니고 있다. 단지 지금은 다른 차원의 마음속에 있을 뿐이다. 억지로 애쓰거나 고통스럽게 버티는 것은 답이 아니다. 무한한 존재에 대한 경외와 그 힘과의 교감, 바로 그것이 진정한 해답이다. 헨리 토머스 햄블린은 한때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었다. 어느 눈 내리던 날 그는 집으로 걸어가며 이런 깨달음을 얻었다. 세상에는 신의 부와 사랑과 선함이 런던에 내리는 수십억의 눈송이처럼 가득하구나. 그는 그 순간 마음 깊이 이렇게 느꼈다. 나는 내 마음과 가슴을 활짝 열고 무한한 풍요가 나에게 흘러들도록 허락했다. 신의 부와 사랑, 영감이 눈처럼 내 마음 위로 쏟아지고 있었다. 그날 이후 부는 그에게 자유롭고 기쁘게 그리고 끊임없이 흘러들었다. 그는 남은 생애 동안 단 한 번도 부족함을 느끼지 않았다. 그가 바꾼 것은 환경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안개와 눈으로 뒤덮인 런던은 여전했고 그의 사무실도 그대로였다. 모든 것은 같았지만 그 자신이 달라졌다. 그는 내면의 변화를 통해 스스로 인생의 풍요가 흘러드는 통로가 되었다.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리고 모든 차원에서 그는 풍요의 도구가 된 것이다. 세상에 대가 없는 얻음은 없다. 무엇이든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그리고 그 대가는 돈이 아니라 의식의 에너지, 즉 집중과 사랑이다. 무엇이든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집중하며 사랑하라. 그러면 언젠가 그것은 자신의 비밀을 당신에게 드러내줄 것이다. 진리를 사랑하라. 그 갈망이 진실하고 그 목마름이 깊다면 그 내적 의미는 반드시 당신에게 열릴 것이다. 그 깨달음이 당신 안에서 직접 오든 혹은 스승이나 다른 사람을 통해 전해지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 모든 지혜는 본래 당신 안에 있기 때문이다. 그것이 내 안에 있음을 진심으로 인정하는 순간 그 지혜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기 시작한다.
당신이 어떤 일이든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연습에 몰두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돈과 찬사로 당신에게 보답할 것이다. 지혜는 모든 것의 근원이다. 그것은 신이 당신 안에서 작동하는 힘이자 존재 그 자체다. 흥미로운 기사가 있다. 얼마 전 더 타임스에 실린 글이다. 제목은 운전석에 앉은 103세의 그녀, 여전히 바쁘게 거래하며 살아간다였다. 그 주인공 모드는 평온함과 유쾌함, 그리고 신성한 사랑을 통해 자신의 삶에서 대가를 치른 사람이었다. 모드는 두꺼운 안경 너머로 세상을 바라보며 천천히 그러나 당당한 걸음으로 자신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존재, 즉 자신의 자동차에 다가간다. 대부분의 노인에게 인생의 자랑은 손주나 증손주일 테지만 그녀에게는 그 무엇보다 자동차가 가장 큰 기쁨이었다. 103세의 나이에도 그녀는 65세처럼 활기가 넘쳤다. 매일 일주일 내내 주택담보대출 회사를 위해 결제 업무를 처리하며 살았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난 절대 은퇴하지 않을 거예요. 지금의 사회보장연금으로는 나 같은 노인이 살아가기 힘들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일하면 누구에게도 미안할 필요가 없어요. 하고 싶은 일을 하며 원하는 방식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 모두의 삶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와 의식의 문제임을 보여준다. 그녀는 단순히 오래 산 것이 아니라 자유롭고 당당하게 자신의 영혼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법을 실천한 사람이었다. 모두의 삶은 단순한 장수의 기록이 아니라 자립과 자유, 그리고 존엄하게 살아가는 기쁨의 상징이었다. 그녀는 남의 동정이나 배려에는 관심이 없었다. 오히려 인류에 기여하며 살아있다는 사실 자체를 사랑한 사람이었다. 평온함, 유쾌함, 미소와 웃음. 이것들이야말로 우리를 젊게 유지시키는 힘이다. 참을성은 늙지 않는다. 사랑도, 기쁨도, 조화도, 웃음도, 선의도 늙지 않는다. 온화함과 친절, 연민과 이해심 또한 결코 늙지 않는다. 이 모든 것은 영원한 것들이다. 생명의 원리 또한 늙지 않는다. 그것은 태어난 적도 없고 죽을 수도 없으며 영원하다. 우리가 늙는 것은 세월 때문이 아니다. 쓴 감정, 원망, 미움, 자기 비난, 이런 감정들이 영혼을 부식시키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품는 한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해도 우리는 진정으로 늙어버리게 된다.
다음은 또 한 명의 대가를 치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다. 빌 베노스키가 18세기 헤럴드에 기고한 기사로 제목은 다시 시도하라였다. 내용 자체는 새롭지 않다. 역사 속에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수없이 들어왔다. 그러나 진리는 언제나 같다. 성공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 빌은 이렇게 썼다. 인생에서 개인의 성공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양하다. 누군가는 좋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거나 유리한 환경과 계층 속에서 성장하거나 탁월한 신체적 지적 재능을 타고난다. 이 모든 것은 스스로 선택할 수 없는 일이다. 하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자질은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다. 그 중에서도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바로 끈기다. 도서관에서 무작위로 책을 골라보라. 인류에 지속적인 영향을 남긴 인물들의 전기라면 그들은 두 부류로 나뉜다. 탁월한 천재이거나 비범한 끈기의 사람이었다. 예를 들어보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초등학교 시절 평범함조차 넘기지 못한 학생이었다. 그의 아버지가 교장을 찾아갔지만 교장은 아인슈타인은 무슨 일을 하든 절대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 말했다. 그러나 훗날 아인슈타인은 20세기를 대표하는 지성인이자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 중 한 사람이 되었다. 그것은 타고난 천재성 때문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확신 덕분이었다. 이제 우리는 분명히 말할 수 있다. 멈추지 마라. 세상에서 끈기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 실패한 재능 있는 사람은 세상에 넘쳐난다. 천재성만으로도 부족하다. 보상받지 못한 천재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 교육만으로도 부족하다. 세상에는 배운 불황자들이 수없이 존재한다. 끈기와 결단만이 길을 연다. 이 한 문장이 모든 위대한 성공의 본질을 요약한다. 위대한 인물들은 모두 대가를 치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지불한 화폐는 끈기, 결단력, 포기하지 않는 집요함, 그리고 집중력이었다. 결국 집중이야말로 인생과 성공의 핵심이다. 경전에서도 이렇게 말한다. 내 눈이 하나로 집중되어 있다면 온몸이 빛으로 가득하리라. 여기서 눈은 단순한 시각이 아니라 영적인 인식과 자각을 뜻한다.
당신이 삶의 중심에 그 근원적 존재를 두고 그것이 최고의 힘이며 모든 원인과 실체임을 진심으로 깨닫는다면 그 순간부터 그 힘은 당신의 인도자이자 조언자, 길잡이이자 해결자, 그리고 축복의 근원이 된다. 그때 당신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세상사나 날씨, 사람들, 그리고 스스로 만들어낸 수많은 소음들의 힘을 빼앗기고 있다면 그것은 곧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뜻이다. 하나의 조건이 다른 조건을 만들지 않는다. 하나의 상황이 또 다른 상황을 낳지도 않는다. 대가, 그것이 바로 유일한 힘이며 유일한 존재이자 유일한 원인, 그리고 유일한 실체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것이 위대한 깨달음이자 궁극의 진리다. 이 사실에 눈뜰 때 그때 비로소 당신은 진리의 제자가 된다. 그때야말로 진정한 진리의 학생이라 할 수 있다. 이제 스스로에게 솔직히 물어보라. 내 안에 살아있는 영이 곧 하나의 존재이며 무한하고 어디에나 있으며 언제나 작용하는 힘이라는 것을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정말 믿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내가 서 있는 땅이며 존재하는 모든 것임을 진심으로 깨닫고 있는가? 모든 것 안에, 모든 것 위에, 그리고 모든 것을 통해 나는 존재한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해가 떠오르는 곳에서부터 지는 곳까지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당신은 그 진리를 깨닫기 위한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 대가를 받아들일 때 비로소 깨달음과 자유가 찾아온다. 나는 신이다. 그것이 나의 이름이다. 나의 영광을 누구와도 나누지 않으며 나의 찬양을 그 어떤 존재에게도 주지 않는다. 나는 법이며 그것이 곧 나의 이름이다. 나는 존재한다. 이것이 생명의 의식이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오직 하나의 존재, 하나의 힘, 하나의 근원, 하나의 실체만 있을 뿐이다. 당신이 이 결론, 이 변치 않는 진리에 도달한다면 그것은 진정 놀라운 깨달음이 될 것이다. 암시란 상대가 받아들일 때만 작용하는 미약한 힘이다. 그러나 그것이 진정한 힘은 아니다. 참된 힘은 오직 하나, 통합 속에서만 작동한다. 그 안에는 분열도 갈등도 존재하지 않는다. 영이 스스로와 싸울 수 있겠는가? 하나의 영이 그 일부와 대립할 수 있겠는가? 당신이 다른 피조물의 힘을 부여하는 순간 그 즉시 마음은 둘로 나뉜다. 그것이 바로 두 마음을 가진 사람, 즉 모든 길에서 불안정한 자다.
이런 사람은 아무리 간절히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한다. 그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파도와 같기 때문이다. 두 마음을 가진 자는 모든 일에서 흔들리고 불안정하다. 그런 예로 예전에 이야기했던 덴버의 한 여성이 있다. 그녀는 자신의 병을 날씨 탓으로, 유전자나 염색체, 환경이나 태양 탓으로 돌렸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그녀 안에 있었다. 결국 그녀는 대가를 치르는 법을 배우고 나서야 비로소 치유를 얻을 수 있었다. 누가 모든 질병을 고치는가? 누가 우리 삶의 풍요로움을 채워주는가? 누가 젊음을 새롭게 하는가? 여전히 당신은 그건 나에겐 어렵다고 말할 것인가? 신의 능력이 부족해 당신을 구하지 못한다고 말할 것인가? 모든 사람은 각자 대가를 치러야 한다. 그 대가는 집중, 인식, 수용, 그리고 확신이다. 당신 역시 그 대가를 치를 수 있다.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그 힘을 부르는 것이다. 그러면 그 힘은 반드시 응답한다. 그것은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작용하는 법칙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신성한 힘은 당신 안에서 일하고 있다. 내 삶에는 완벽한 신성의 계획이 있다. 그 계획은 지금 이 순간에도 완전하게 펼쳐지고 있다. 신성한 영감이 내 안에 흐른다. 새롭고 놀라운 아이디어가 나를 통해 드러나며 그것이 수많은 방식으로 세상을 이롭게 한다. 나는 신성한 에너지의 통로다. 조화와 건강, 평화와 기쁨, 충만함과 아름다움, 그리고 풍요가 지금 이 순간 내 안에서 흐르고 있다. 나는 모든 길에서 내면의 인도를 받는다. 내가 신성한 흐름에 자신을 온전히 맡길 때 삶의 모든 축복이 자연스럽게 나에게 온다. 신성한 힘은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보호하며 풍요와 평화를 향해 이끌고 있다. 신성한 법칙과 질서가 내 삶을 이끈다. 올바른 흐름이 내 안에서 완벽하게 작용한다. 신성한 성공은 나의 것이다. 신성한 조화는 나의 것이다.
신성한 평화가 내 영혼을 채우고 신성한 사랑이 나를 온전히 감싼다. 신성한 풍요 또한 나의 것이다. 오늘도 그리고 매일 사랑의 에너지가 내 앞을 먼저 걸으며 나의 길을 곧고 기쁘고 빛으로 가득한 길로 인도한다. 신성한 힘이 나를 진정한 자리로 이끌고 있다. 내가 찾는 것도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 사랑이 내 영혼을 채우고 평화가 내 마음과 생각을 채운다. 무한한 지혜는 인생의 모든 선물을 가장 완벽한 방식으로 내가 받도록 인도하고 있다. 나는 지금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낮에도 밤에도 나는 성장하고 확장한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조화와 평화, 사랑과 이해가 흐른다. 신성한 질서와 평화가 내 삶 안에서 완벽히 작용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신성한 힘이 나를 인도하고 이끌며 풍요롭게 한다.
이것으로 오늘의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빛나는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하루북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